왼쪽.
내 내려가.
음.
그죠? 아, 걸렸네. 쏘리. 자,
어! 아,
삼 점을 막아야지, 이건. 이거는 삼 점을 막아야지. 왜?
동점이 됐으니까.
그렇지.
그죠?
어,
음.
동점은 괜찮은데 삼 점은 무조건 막아야지.
아, 시간, 시간을 못 봤어, 이번에. 돌려?
돌려, 돌려.
공간 창출, 공간 창출. 아, 그거 어렵네.
이거 생각, 생각을 하면서 네가 딱 빠질 때, 아, 이렇게 하니까 수비가 이렇게 따라오는구나, 이런 거를 체크를 해.
네 뒷공간, 나는 네 뒷공간을,
네.
그래서 잘 봐. 네가 그 뭐야, 너를 꼬이게끔 만들면서 나가면 돼. 그러니까 상대 수비 쪽으로 가로질러 간다 생각하면. 너 혼자 나가는 거는 안 꼬이는데 상대 수비 쪽으로, 에?
아, 걸다 걸어. 여기,
어, 죄송해요.
주고.
여기, 그죠? 아,
여기.
어렵네. 만들기 쉬워. 너무 어렵네. 이렇게, 더,
가지마.
됐어요.
나이스, 나이스.
아, 정원이 수비 좋아졌다.
가족 다 빠졌어. 올라가야지, 그때.
음.
그렇지. 주고. 자,
나이스.
팅, 팅, 팅.
좋아요.
여기.
이게,
나, 오케이. 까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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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요?
아니야, 지금도 주고, 내가 거기서 스커 치면서 네가 왼쪽 빠지면 되는데, 공을 가지고 네가 빠지면은 아무것도 못 하잖아.
음.
그지? 내가 스커 쳐주려고 가 있었잖아.
정한한테 주고 그때 다시.
왜 정환이 주고 타는 거야? 내가 정환이랑 자주 하는 거잖아요. 이제 찢어져. 들어가고, 빼. 까비.
네.
응?
지금도 만약에 안 쐈으면 바로 패스 주고 바로 들어와 버리면 돼, 인으로. 누군가가 가속 쓰면서 따라 들어간다고. 이런 거 혼자 막아야 돼.
아, 가속.
끝나고 쳐야 되는데 칠 때 가속 치면 안 돼. 움직이기 때문에 네가 먼저.
네.
가속을 누르면서 움직이면 되는데,
예.
예, 꼬이는 거야. 이를 꼬시고 날 주면 돼. 너한테 가게끔. 네가 들어가면서 주면은 돼.
응?
네.
그때 봐봐. 정아, 네가 올라가면 빅이 어떻게 할 것 같아?
나한테 오죠?
그때 주는 거야. 그럴 때는.
네.
음.
예.
이거 나한테 두 명을 넘기고 가니까 이렇게 되는 거다. 자, 하나가 끝에 가 있었잖아.
내가 갔어, 내가 갔어야 되는, 갔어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근데 그거?
어?
내가 지금,
지금 수비가 있는데 백업을 버리고 갔잖아. 쟤가 어디 있었어, 아까 걔가. 여기 구석에 있는데 그걸 백업을 가면은 그건 못 막지.
스?
자,
슛할 것 같은데. 네.
정환이 올라갔다가 패스 받고 와. 아, 강방이네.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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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제 알아서 한번 해봐. 내가 얘기하면서 안 하고 스스로.
음.
익혀야 돼.
쓰리 울프네.
이거 다 잘하는 사람 같은데? 저거, 바코드 저거.
잘하는 애들이야.